아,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요. 제가 올 때 커피를 좀 마셨걸랑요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Can I go to restroom? I'll come back quickly. Okay? Okay. <laughs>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, 여러분들. 아우, 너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. 죄송해요, 여러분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Yes, yes. 땡큐, 땡큐. 화장실, 화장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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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Come back. Come back. 아우, 추워. 아우, 추워. 이 난방이 안 되네. 난방이 안 되네, 난방이 안 돼. 오빠 시원해요? 시원합니다. <laughs>